여름에는 그냥 쉴까? 돈을 못 내가지고 에어컨도 안 틀어주는데 우리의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해? 편하게 얘기해봐요.
대표님이 아닐까.
문제가 나다. 직원이 대표를 무시하니까 회사가 돌아가? 같이 하나가 돼서 해도 모자랄 판에 서로 남 탓을 하고 앉아있어요 지금. 알겠어. 오늘은 뭐 오늘은 손님 없나?
이제 오신다고 그쪽에서 연락이 왔대요.
먼저 연락이 왔다고? 아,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받으면 안 되는데? 우리한테 연락할 정도면 되게 힘든 회사인데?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계시죠? 예. 저희한테 먼저 연락을 주셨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먼저 연락이 이렇게 오셨고요.
저희가요?
네.
잠깐만요. 집합! 나, 나랑 얘기한 게 다르잖아요, 그렇죠? 하, 그럼 또 내가 또 을로 가야 되는 상황이야? 뭐 어디서 보셨는지.
저는 이제 캐논코리아 비즈니스 솔루션에서 온 이제 웨어러블 카메라 마케팅 담당하는 이제 박인환이라고 하고요.
캐논 코리아?
비즈니스 솔루션.
카메라를 파는 회사인가요?
아, 카메라를 파는 회사는 이제 캐논코리아 컨슈머 이미징이라는 다른 회사가 있고요.
아, 나가요, 다른 데.
아,
나가라고. 그 외국에 가서 팔아요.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예.
복사기나 프린터, 뭐 인쇄기 이런 것들 이제 취급하는 회사고 카메라 쪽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저희 회사 안에서도 다른 카메라들도 이렇게 취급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어, 의뢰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떤 회사에서 복사기 쓰고 있는데, 네. 복사기 쓰고 있는데, 야, 이거 좋다. 이거 복사기 어디 거야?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된다고요?
복사기 어디 거냐 하면 이제 캐논코리아 비즈니스 솔루션 거다. 네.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 어딨어요. 그럼 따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다른 데서 오신 거예요?
예, 저희는 짧게 이제 그 카메라를 만든 링크플로우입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링크, 그러니까 사이트 하시는 분이라는 얘기죠?
아니요, 아니요, 링크플로우라고 저희가 이제 그 롯데 엑셀레이터에 그 투자를 받아가지고
그 롯데 그룹 안에 그 좀 뛰어난 스타트업들을 지원하는 이제 롯데 엑셀러레이터라는 회사가 있는데,
롯데 엑셀레이터는 또 뭐예요?
저희 그 캐논코리아 비즈니스 솔루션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어, 제품을 출시하고 이제 제조를 한 회사가 이제 저희 링크플로우라는 회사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오늘 어떤 제품인지 네. 자, 한번 물건을 보면서 얘기를 하시죠. 이겁니까? 부메랑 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쓰는 거예요? 그 미래에서 이것처럼 이렇게? 안 들어가는데?
요, 요렇게 목에 이 뒤에서 앞으로 요렇게 착용하시면 요렇게 차는 제품.
카메라가 지금 여기 있는데 그럼 뒤를 찍고 다니는 거예요?
보시면은 카메라가 여기 하나, 둘, 그다음에 요 뒤에 셋.
여기 하나,
그래서 착용자를 기준으로 삼백육십 도 전방을 다 찍는 카메라입니다.
이 삼백육십 도가 지금 다 촬영되고 있다 이거예요?
맞습니다. 찍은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누가 찍었습니까?
제가 찍.
아, 이게 이제 화면도 세 개로 나오네요?
네.
내가 지나간 자리도 볼 수 있고 양 옆에 앞뒤로 다 볼 수 있고.
여기 저희가 준비한 요거를
나가요. 모델이 벌써 있네.
그러니까 저희 이제 이 피 삼백육십 피비라는 제품이 이렇게 착용자의 시점에서 모든 순간을 기록하는 카메라로서 이제 오토바이 여기까지가 이제 이 피 삼백육십 피비라는 제품이었고요. 예. 그다음에
아, 근데 뭐 이렇게 많이 준비했지?
이렇게 nexx 삼백육십이라는 또 제품이 있습니다. 예.
야, 그거 제품하고 이 제품하고 어떤 쪽을 좀 주력으로 밀려고 하시는 겁니까?
저희가 의뢰드리고 싶은 거는 요 fitt 삼백육십 pb.
어.
네네, 이 제품이고요.
저희가 이제 광고를 만들어 봐야 되는데 네. 얼마나 팔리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까?
둘이 항상 이제 이야기하는 게 그냥 만대 팔자.
예. 그럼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이너 선생님이 있어서. 예. 디자이너 선생님 잠깐 함께 해주시죠. 예. 나이대는 어느 분들이 좀 많이 좀 구매를 하실 것 같습니까?
여가 생활을 이제 즐기는 킥보드나 오토바이나 자전거를 이제 타시는 삼, 사십 대 남성분들이 이제 주 타겟이지 않을까.
아무래도 삼십, 사십 대 남성분이라고 한 거는 이십 대 남성은 돈이 없다. 뭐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그때 왜 이십 대는 왜 뺀 거죠?
어, 제가 지금 삼십 대인데 제 기억에 이십 대 때 저는 그냥 뛰어다녔던 것 같아요. 그냥. 저희가 나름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런 활동을 가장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제 삼, 사십 대 남성분들이셨고 또
예. 그러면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어떤 분들이 살 것 같습니까?
오- 그냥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아, 전부 다 뭐 저희 조카가 예, 싱싱카 타거든요. 다섯 살인데 사야 됩니까?
중요. 그럼요.
아, 그래요?
네. 집안에서도 어떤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
어,
어우, 어,
오, 되게 좋다.
코 묻은 돈까지 가겠다. 저는 약간 남녀가 이렇게 있었을 때 여자친구가 어디 나 잠깐 오늘 클럽 좀 가면 안 돼? 어, 야, 내가 있는데 왜 클럽을 가? 뭐 이렇게 얘기하고 막 쪼잔해 보이고 그러잖아요. 그러지 말고 그때마다 이렇게 딱 채워가지고 이건 아니구나.
음,
어, 이, 이런 건 어때요? 그 A급 가수들은 세계적인 스타들은 공항에 가면 뭐 난리가 나죠. 예. 어, 그분이 먼저 이거를 착용하고 들어가서 공항에 이제 난리가 나가지고 누가 뭐 계란 던지려고 하고 뭐 하려고 하다가 목에 이걸 보고 어? 아, 숨기는 거예요. 음. 못 하는 거예요. 요건 어떻습니까?
어,
그렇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어떤 걸 가져가도 이 광고 안 찍더라고요. 대충 가져가요, 그냥. 예.
공항 괜찮았던 것 같고요. 네.
그거 진짜 기발한 것 같아요.
어, 그럼 저희가 콘티로 완성해서 네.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 이야기는 계란 던져서 안 맞았잖아요. 그 전까지 상황은 실화예요. 혹시 뭐 이거를 가지고 혹시 뭐 실화 뭐 있던 뭐 사건이나 뭐 그런 거 있나요?
아, 예, 아. 있습니다. 이제 오토바이가 치고 그냥 도망을 가셨는데 그분을 잡고 나서 이제 좀 이렇게 증거가 어딨냐, 없지 않냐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이제 저희 거 찍힌 걸로 경찰에 그 제출해서 차고 계셨어요.
아, 그때 그분이 이거를 아, 진짜로?
아, 예, 예.
저도 이 계란이 실화인데 아무도 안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저한테도 필요할 수 있어서 예, 실화를 바탕으로 예, 요거를 만들었는데 이거 어떻게 괜찮나요?
어, 괜찮.
예, 이거 광고 찍으려면은 지금 찍고 가셔야 되는데 이거 시기 놓치면 안 돼요.
아직 계란 섭외가 안 돼가지고 계란, 계란 섭외가 안 된 분들도 있고. 네.
저희가 이거 상준님께서 자전거 또 예, 자주 타신다고 하셔서 예. 제가 선물을 좀.
광고 찍고 제 돈으로 살게요. 어디서 개수작이야?
음, 들켰다.
고맙습니다. 예. 어, 가요 이제. 뒤도 돌아보지 말고 계란 던질 거니까. 광고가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지 마세요. 우리가 연락합니다.